꿈은 입 밖으로 내는 순간 복이 날아가고 화가 들어옵니다. 여러분, 어젯밤 깊은 잠 속에서 조상님을 뵙거나 맑고 깨끗한 물, 활활 타오르는 불꽃 또는 선명하게 붉은 피를 보셨습니까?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축하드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2026년 병오년 하늘이 당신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전한 것이며 그 메시지는 바로 로또 1등 당첨이라는 엄청난 행운의 번호를 점지해 준 것입니다. 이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가슴 벅찬 일입니까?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당신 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 귀하고 신비로운 꿈을 꾸고 나서 설레는 마음에 혹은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남들에게 떠벌리는 순간 그 엄청난 재물운은 마치 뜨거운 햇볕 아래 사라지는 신기루처럼 허망하게 사라져 버립니다. 당신의 입을 통해 나간 말 한마디가 그 귀한 복을 흩뜨려 놓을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혜인 스님이 여러분께 절대로 남에게 말하면 안 되는 하늘의 기운이 담긴 천기누설 대박 꿈 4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더불어 그 신비로운 꿈의 기운을 현실의 돈으로 바꾸는 강력한 침묵이 비방까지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혜인 스님의 가르침대로 딱 3일만 입을 굳게 닫고 침묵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놀랍게도 당신의 통장에 평생 단 한 번도 상상조차 해보지 못했던 거액이 찍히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은 결코 허언이 아니며 수많은 사람들이 삶을 변화시킨 진실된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습니다. 세상에는 말해야 할 것과 때로는 아무리 중요하고 기쁜 일이라 할지라도 말하지 않고 가슴 속에만 간직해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특히 꿈과 같은 신비로운 계시는 더욱 그렇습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먼 옛날부터 꿈을 통해 미래를 예견하고 하늘의 뜻을 헤아리며 삶의 지혜를 얻었습니다. 꿈은 단순히 잠자는 동안 꾸는 뇌의 활동이나 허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원히 깊은 메시지이며 우주의 무한한 지혜가 우리에게 속삭이는 은밀한 통로입니다. 특히 길몽 중에서도 극상에 해당하는 대박 꿈은 그 기운이 너무나 강렬하고 순수하여 작은 말 한마디에도 쉽게 흩어지거나 변질될 수 있습니다. 마치 갓 피어난 연약하고 아름다운 꽃잎이 작은 바람이나 손길에도 쉽게 부서지거나 시들듯이 말입니다. 귀한 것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여러분의 꿈이 바로 그렇습니다. 혜인 스님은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꿈을 해몽하며 그들의 운명을 깊이 들여다보고 삶의 고비들을 함께 헤쳐나가는데 도움을 주어 왔습니다. 수십 년간의 끊임없는 수행과 경험을 통해 얻은 깊은 지혜와 통찰력으로 오늘 여러분께 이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오고 인연 따라간다. 우리의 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귀한 꿈은 귀한 인연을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지만 그 인연을 함부로 대하거나 경솔하게 다루면 쉽게 떠나가는 법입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된 꿈은 더욱 조심하고 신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재물은 사람의 마음속에 잠재된 욕심을 부르고 그 욕심은 이내 시기와 질투를 낳기 마련입니다. 당신의 소중하고 귀한 꿈의 기운을 다른 이 부러움과 질투라는 부정적인 에너지로 더럽히지 마십시오. 당신의 복은 당신만의 것입니다. 이를 지켜야 합니다. 오늘 혜인 스님이 알려드릴 첫 번째 천기누설 대박 꿈은 바로 조상님을 뵙는 꿈입니다.
돌아가신 조상님께서 꿈에 생생하게 나타나 어떤 의미 있는 말씀을 해주시거나 그저 온화하고 자애로운 미소로 당신을 말없이 바라보셨다면 이것은 하늘이 당신에게 내리는 크나큰 복을 의미합니다. 조상님은 당신의 가장 든든한 수호신이자 당신의 삶의 뿌리이며 당신 존재의 근원입니다. 그분들이 꿈에 현몽하신 것은 당신의 앞길에 크나큰 행운과 재물이 펼쳐질 것을 암시하는 강력한 징조입니다. 특히 조상님께서 환한 얼굴로 당신에게 무엇인가를 직접 건네주시거나 어딘가 신비로운 장소로 당신을 부드럽게 인도하셨다면 이는 상상 이상의 재물운이 곧 찾아올 것이라는 매우 길한 징조입니다. 하지만 이처럼 고귀한 꿈을 꾸고 나서 어젯밤 꿈에 할머니가 나타나서 이러쿵 저러쿵 말씀하셨어 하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는 순간 그 귀한 조상님이 기운과 복은 옅어지거나 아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조상님의 은덕은 조용히 감사하며 겸손하게 받아들일 때 비로소 온전히 당신의 것이 됩니다. 그분들의 깊은 사랑과 은혜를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오직 당신의 내면에서 그 기운이 충만하도록 하십시오. 침묵은 복을 부르는 가장 강력한 주문입니다. 두 번째 천기누설 대박 꿈은 맑은 물을 보는 꿈입니다. 꿈속에서 맑고 투명하며 깨끗한 계곡물이나 잔잔한 호수, 넓고 푸른 바다를 보셨습니까? 혹은 맑은 물이 끊임없이 솟아나는 생명력 넘치는 샘물을 보셨습니까? 꿈에서 물은 예로부터 재물을 상징합니다. 특히 맑고 깨끗한 물은 순수하고 거대한 재물운이 당신에게 밀려올 것을 의미하는 강력한 길몽입니다. 맑은 물이 넘실거리는 꿈은 당신의 사업이 크게 번창하고 투자하는 곳마다 놀라운 이익을 얻게 될 것을 암시합니다. 만약 맑은 물속에서 자유롭게 헤엄치거나 물고기를 힘껏 잡았다면 이는 재물운이 더욱 극대화되어 찾아올 것이라는 아주 길한 꿈입니다.
이 꿈은 당신이 재물이 마르지 않고 끊임없이 샘솟을 것을 예고합니다. 하지만 이 꿈 역시 절대 발설해서는 안 됩니다. 물은 본래 흐르는 성질이 있어 입 밖으로 내는 순간 그 소중한 재물운이 다른 곳으로 흘러가 버릴 수 있습니다. 맑은 물의 기운은 고요함 속에서 가장 강력하고 순수하게 유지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지혜가 피어난다. 당신의 재물운을 고요함과 침묵 속에서 꽃 피우십시오. 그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는 것이 당신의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세 번째 천기누설 대박 꿈은 활활 타오르는 불을 보는 꿈입니다. 꿈속에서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것을 보거나 큰 불이 나서 모든 것을 뜨겁게 태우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모습을 보셨습니까? 불은 고통이 소멸과 동시에 새로운 시작, 그리고 번영과 정화를 상징합니다. 특히 불이 타오르는 모습이 장엄하고 아름다웠다면 이는 당신의 운명이 크게 상승하고 지금까지 당신을 짓눌렀던 모든 어려움과 장애물이 사라지며 엄청난 성공과 재물을 얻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예상치 못한 큰 계약이 성사되고 직장인이라면 파격적인 승진과 함께 막대한 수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꿈은 당신이 모든 노력이 큰 결실을 맺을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불의 기운은 매우 강력하고 빠르게 퍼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꿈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순간 당신의 재물운은 마치 맹렬한 불길처럼 빠르게 타오르다가 덧없이 재가 되어 사라져 버릴 수 있습니다. 불의 기운을 오롯이 당신이 것으로 만들고 싶다면 침묵 속에서 그 뜨겁고 강력한 기운을 응축시켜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이 적으면 허물이 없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당신의 입을 굳게 다물어 귀한 풀이 기운을 보존하고 그 에너지를 당신이 성공을 위해 사용하십시오. 침묵은 당신의 복을 보호하는 방패와 같습니다. 네 번째 천기누설 대박 꿈은 선명하게 붉은 피를 보는 꿈입니다. 이 꿈은 언뜻 다소 섬뜩하게 들릴 수 있지만 사실은 아주 강력하고 길한 최고의 길몽 중 하나입니다. 꿈속에서 당신의 몸에서 피가 힘차게 솟구치거나 다른 사람이 피를 보거나 심지어 온통 피바다가 된 장면을 보셨습니까? 피는 생명력과 동시에 물질적인 풍요, 즉 재물을 상징합니다. 특히 선명하게 붉은 피는 강렬한 생명력과 막대한 재물운이 당신에게 쓰나미처럼 쏟아져 들어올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을 짓눌렀던 모든 고통과 어려움, 근심 걱정이 깨끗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엄청난 재물과 행운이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이 꿈을 꾼다면 머지않아 당신은 상상 이상의 큰 돈을 만지게 될 것이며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꿈은 그 기운이 너무나 강렬하고 민감하여 입 밖으로 내는 순간 모든 복이 순식간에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피는 본질적으로 비밀스러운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그 비밀을 철저히 지키는 자만이 그 강력한 기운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늘 강조하셨던 자비와 연민이 마음으로 당신에게 찾아온 이 귀한 재물운을 조용히 그리고 겸손하게 받아들이십시오. 욕심을 내거나 자랑하지 않고 오직 당신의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이 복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침묵이 비방을 알려드립니다. 이처럼 귀하고 강력한 꿈의 기운을 현실의 돈으로 바꾸는 비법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대박 꿈 중 하나라도 꾸셨다면 딱 3일간 그 꿈에 대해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십시오. 심지어 당신이 가장 가까운 배우자, 부모님, 자녀 혹은 절친한 친구에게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이 3일이라는 기간은 당신의 복을 지키는 신성한 시간입니다. 이 3일 동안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당신이 꾸었던 꿈의 내용을 마음속으로만 조용히 그리고 또렷하게 되새기십시오. 꿈의 장면 하나하나를 선명하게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하십시오. 이 꿈의 귀하고 강력한 기운은 오직 나에게만 온전히 머무를 것이다. 나는 이 기운을 통해 크나큰 복과 재물을 누릴 것이다. 나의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을 것이다. 이렇게 조용히 그러나 확고하게 다짐하는 동안 당신은 꿈이 기운을 오롯이 당신의 내면에 강력하게 축적하게 됩니다. 3일이 지난 후에는 꿈의 기운이 당신이 잠재의식 속에 단단히 뿌리내려 확고히 자리 잡게 되어 설령 이후에 누구에게 말하더라도 그 복의 기운이 흔들리거나 사라지지 않게 됩니다. 이 침묵의 기간은 당신의 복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마음은 모든 것의 근본이다. 당신의 마음을 잘 다스려 침묵 속에서 이 귀하고 신비로운 재물운을 철저히 지키십시오. 이 3일의 침묵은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이며 당신에게 찾아온 복을 온전히 당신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이 침묵의 비방을 통해 여러분 모두 큰 재물을 얻고 평생토록 복된 삶을 누리시길 혜인 스님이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기억하십시오. 꿈은 입 밖으로 내는 순간 복이 날아가고 화가 들어옵니다.
딱 3일만 입을 굳게 닫으십시오. 그 침묵이 당신의 삶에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의 통장에 평생 만져보지 못한 거액이 찍힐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당신에게 평화와 행운이 가득하기를. 우리가 미루는 말은 언젠가 하지 못한 채 마음의 깊은 응어리로 남습니다. 부처님은 사랑과 감사 그리고 용서의 말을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짧고 진실된 한마디가 당신과 사랑하는 이 마음을 평생 지켜주는 따뜻한 등불이 됩니다. 오늘 마음속 깊이 품고 있던 말을 용기 있게 꺼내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꿈이 기운을 침묵 속에 귀히 간직하여 그 고요한 침묵이 당신의 삶의 풍요와 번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혜인 스님이 전하는 이 소중한 비법을 통해 여러분 모두 만사형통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당신의 삶에 영원한 평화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